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삼월 팔 일 용인 반도체 주변 기숙사 원룸 주택 난리 났다 난리 났어. 여러분을 돈 벌게 해주는 내용입니다. 자, 세 가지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일 번, 아무리 빨리 지어도 공급이 수요를 못 따라간다. 공급이 수요를 못 따라갑니다. 두 번째, 주변에 건축할 저렴한 땅이 없습니다. 저렴한 땅이 없죠. 세 번째, 이 지역은 보통 수백 개를 어, 숙소로 찾는 수요가 몰리고 있습니다. 현재. 어, 그래서 첫 번째, 건축을 하려면 토지 허가를 받고 공사를 해야 합니다. 짧으면 육 개월이고 길면 일 년입니다. 당분간 이 지역은 주택을 공급할 토지가 없고 허가를 받기도 쉽지가 않습니다. 자, 안성 시내까지 찾고 있지만 기존 임차인이 차 있는 건물들은 무슨 수로 빈방을 구할 수가 있을까요? 당분간 공사장 인부들의 주거지가 대란이 생길 것입니다. 이런 사실을 대부분은 모르고 있습니다. 이런 사실들을 대부분은 모르고 있다는 데 키포인트가 있습니다. 그래서 토지를 매입해서 건축하려는 투자자에게는 새로운 기회가 생깁니다. 기회. 자, 두 번째는 이런 사실을 알지만 땅값이 비싸서 수익률이 좋지가 않습니다. 땅값과 평당 일천만 원에 육박하는 건축비를 고려하면 오에서 십 퍼센트의 수익률인데 조금만 방심해도 마이너스 수익률로 될 가능성도 생길 수 있습니다. 그 대안으로 모듈러 주택이나 이동식 주택이라 부르는 건축물을 고려하는 것입니다. 뒤에서 영상이 나오니까 계속 시청 바라겠습니다. 그동안 한 번도 건축을 하나, 하지 않았던 분들이라면 건축이라는 소리에 괜히 주눅들고 두려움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집 짓다가 십 년은 늙는다, 집 짓다가 십 년은 늙는다 이야기가 공주, 공공연한, 어, 비밀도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어, 평당 삼백만 원이 넘어가면 백오십에서 이백 평의 토지가 있어야 하는데 사억 오천에서 육억의 토지값과, 어, 백오십 평, 어, 건폐율이면, 건축 면적이면 건축하는 금액이 약 십오억 정도 되겠죠. 합해서 이십억이 넘어가는데 과연 수익률이 맞을까요? 그럼 모듈러 주택이나 이동식 주택은 그 삼분의 일 가격에 삼분의 일 가격인 오에서 칠억 원의 토지와 건물을 만들어야 합니다. 그런 수익률이 이십 퍼센트 가까이 나오게 되겠죠. 자, 이런 투자를 생각해 봐야 합니다. 이런 투자를 생각해 봐야 합니다. 어, 사장님, 어, 저희는 모듈러 주택을 짓는, 어, 회사 대표입니다. 내일 만나서 구체적으로 건축 방안을 고민을 하시죠.
아, 네, 알겠습니다. 월요일에 뵙겠습니다. 이런 전화가 아, 옵니다. 자, 그래서 세 번째, 지방의 건설사인데 약 한 이백 명의 숙소를 찾는다는 전화도 오고 있습니다. 방문도 했고요. 사월 중순에 필요하다고 합니다. 사월 중순 얼마 안 남았죠. 약 한 한 달 정도 어, 남아있는 그런 어, 기간에 꼭 이백 동의 주택을 찾고 있는 어, 그런 건설회사 어, 하청업체 사람들도 있습니다. 여러분이라면 어떤 준비와 투자를 하고 있어야 하겠습니까? 답은 이미 제시를 했습니다. 그런데 임대줄 주택이 없습니다. 어떻게 해야 할까요? 돈이 보이는데 답답합니다. 답답합니다. 땅도 찾아야 하고 자금도 구해야 합니다. 용인 반도체 클러스터 주변에 돈이 몰리고 있습니다. 투자자들은 오늘도 좋은 매물을 찾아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이런 기회는 자주 오는 것이 아니라 계속 생기는 것도 아닙니다. 자, 결론 내드리겠습니다. 투자자들은 토지에 투자를 해야 합니다. 뭐 그것뿐입니다. 더 궁금한 점이 있다면 아래 설명이나 댓글을 남기시면 되겠습니다. 내용이 좋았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꼭 해주시고요. 잊지 마시고 응원 바라겠습니다. 계속 뒤에 음, 이동식 모듈러 주택 동영상이 나오니까 계속 시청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래서 앞에 영상 잘 보셨을 것으로 생각합니다. 자, 진입로가 여기는 상당히 거리가 있습니다. 도로 포장과 도로 부분에 돈이 많이 들어갔을 것으로 보입니다. 이러면 배보다 배꼽이 클 수도 있습니다. 자, 시멘트 포장이냐 아스콘이냐, 제가 봤을 때는 아스콘 포장이 훨씬 비싼 것으로 보입니다. 가성비는 따져보아야 할 듯 보이고요. 도로에서 거리가 멀면 배수로 만드는 비용도 생각을 해야 됩니다. 건축물 근처에 바로 연결할 배수로가 있다면 좋겠지만 그렇지 못하다면 또 배보다 배꼽이 클 수도 있습니다. 자, 전기도 고려할 사항입니다. 전주에서 약 한 백 미터냐 이백 미터냐에 따라서 어, 어느 정도는 괜찮지만 그 이상은 추가 비용이 많이 들어갑니다. 일단은 거리와 확인이, 어, 비용 확인이 필요합니다. 또 어, 여기 보시면 이제 외관으로 봤을 때 어, 건축물을 보시면요, 지면에서 공간이 없을 때는 하부에 녹이 슬거나 부식이 생기거나 단열의 문제도 어, 있을 수 있겠네요. 그래서 이걸 어, 공간을 막아주거나 공간의 밑에 이제 어, 단열이나 이런 거를 더 보강을 해야 될 듯이 보입니다. 어, 이런 점들은 제가 이제 이동주택 전문가는 아니고 어깨너머로 배운 지식이라 어, 참고만 하면 좋겠습니다. 제가 완전히 다 알 수는 없고요. 이동식 주택도 주택의 고유한 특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겨울의 동결과 여름의 열기, 에너지 효율을 생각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자, 이상입니다. 내부는 내부와 단열은 뒤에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간단하게 인테리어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인테리어는 뭐 특별한 것은 없더라도 그래도 이렇게 기본적으로 원룸이 갖춰야 될 것은 요소는 갖추고 있어야 될 듯 보입니다. 자, 인테리어는 돈을 많이 쓰면 많이 쓸수록 좋아지겠지만 과하지 않게 가성비를 따져보는 것도 필수로 보입니다. 어, 이동식 주택은 하여튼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거는 복층형 사진을 보고 계시고, 자, 보이시는 것이 내부 이제 단열 공사를 하기 위한 거고요. 외부와 내부를 보고 계신데요. 지금 현재 이것은 이제, 어, 체류형 쉼터를 만드는 그런 건설, 음, 이 공, 공사 현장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동식 주택을 현장에서 지금 현장이 아니고 공장에서, 공장에서 만들고 있는 그런 현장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여러 가지 이제, 어, 디자인들이 다양하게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단열재도 우레탄 폼이나 이런 걸 많이 쓰고 있는데요. 그 단열, 그 단열을 메우기 위해서 이제 나무로 틀을 짜고 그 안에 단열재를 충전하거나 우레탄 폼으로 이제 마감을 하면서 바깥에는 또 <clears throat> 패널을, 어, 덮어주는 그런 방식으로 공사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게 어, 틈을 꼼꼼하게 메워줘야지 틈이, 틈새가 틈이 생긴다면 곰팡이가 쓸거나 온도 차이로 인해 가지고 습기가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이런 점 잘 참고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